괜찮은 시장입니다. 초보가 성장하기에 꼭 필요한 재구매와 입소문과 맞물릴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남이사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온라인에서 어떤 제품을 어떤 카테고리를 판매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동안 많은 셀러분들의 상품을 봐왔던 제 경험을 토대로 온라인에서 초보가 유리하게 판매할 수 있는 카테고리와 그렇지 않은 카테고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의류 쪽 시장을 진입하시려고 해요. 패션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이죠. 물론 내가 관심 있고 내가 좋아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유통사업에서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것은 맞아요. 근데 그걸 한다고 해서 꼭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의류 쪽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많은 초보분들이 동대문 사입으로 물건을 가져오기 때문에 자기만의 차별화나 틈새 시장을 뚫는 것도 매우 어려운 카테고리입니다. 왜 예전에 그런 뉴스 많았죠? 유명 연예인들이 그 이름값으로 의류 쇼핑몰 런칭해서 다들 판매하는 동대문 상품을 가격만 수십 배 높여서 팔고 있더라. 이런 것들이 다 제품의 차별화를 주기 어려워서 생긴 일이거든요. 판매에 대해 미숙하고 브랜딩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초보들이 진입했다가 낭패보기 쉬운 카테고리가 이쪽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안에서 틈새 시장을 찾아내고 타겟팅을 잘 하시는 분도 있고 에스엔에스에서 라이브 방송으로 판매 많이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초보가 하기에는 많은 고민과 기획이 필요하다는 말이죠. 아, 반품률이 높고 유행을 좀 많이 탄다는 것은 또 다른 장벽이 될 수 있겠네요. 제 생각에 화장품이나 뷰티 카테고리는 초보자들이 진입하기에 꽤 괜찮은 시장 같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에스엔에스를 즐겨하시는 분들께는 더 유리하죠. 뷰티 제품은 보통 차별화를 어떻게 하냐면 보통 성분으로 마케팅 많이 합니다. 화장품에 들어가는 원료는 천차만별이고 그에 따라 브랜딩할 수 있는 방법도 방금 말씀드린 패션, 의류 아이템보다 훨씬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죠. 이런 방식으로 K-뷰티 열풍에 힘입어 수출로 진출하는 작은 브랜드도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유리한 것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재구매의 조건을 갖춘 카테고리라는 겁니다. 소비자가 제품이 마음에 들면 이 차, 삼 차 구매도 일어나고 바이럴 홍보 효과도 볼 수 있겠죠. 대신 상품의 유통기한이 있기 때문에 만약 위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제조나 오이엠을 결정하셨을 때는 많은 고민과 기획이 필요하실 것이라고 보입니다. 저는 이런 카테고리도 좋게 봅니다. 이런 제품군들은 대부분 중국에서 만든 제품들이 많은데 초보분들이 소싱하기에 괜찮다는 장점이 있죠. 사실 요즘에는 중국 플랫폼이나 제조사들이 우리나라에 직접 침투하고 있어서 마진은 예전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일 인 가구나 자취 가구가 늘어난 만큼 그 트렌드에 맞는 상품을 잘 선택한다면 초보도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는 카테고리라고 보이고요. 또 날이 갈수록 건강에 대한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만큼 건강 관련 리빙 제품이나 인체공학형, 소형 가구 등을 꾸준히 연구한다면 충분히 자기만의 브랜드로 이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대형 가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객단가가 높고 부피가 크면 초보들에게는 적은 수량도 큰 부담이 될 수 있고, 만약 문제가 생긴다면 감당하기 어려운 리스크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 시장은 괜찮은 카테고리, 괜찮은 시장입니다. 초보가 성장하기에 꼭 필요한 재구매와 입소문과 맞물릴 수가 있어요. 경쟁은 치열하지만 그만큼 사람들의 입맛도 다양해졌습니다. 탕후루, 두바이 초콜릿 같은 새로운 형태의 식품들은 꾸준히 개발되고 있고, 앞으로도 사람들의 입맛을 자극할 차별화된 식품을 준비하신다면 재구매를 바탕으로 안정적으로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보세요. 근처 편의점만 가도 그 삼각김밥 있는 매대에 굉장히 다양한 상품군들이, 식품군들이 자기를 뽐내고 있습니다. 예전에 인기 프로그램이었던 흑백요리사 출연진의 콜라보 제품, 콜라보 식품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꼭 맛으로만 차별화할 필요는 없죠. 리빙에서 말씀드린 건강 키워드와 가장 적합한 것이 또 식품이잖아요. 콜라나 음료의 경우에 제로라는 새로운 트렌드가 또 생겨나면서 많은 히트 상품들이 쏟아지고 있고 건강 관련 식품들도 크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다만 식품이라는 것이 품질 관리를 못한다면 정말 한 번에 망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유통하거나 제조하는 식품에서 이물질이 나왔다면 사실 그 브랜드는 끝난 거예요. 브랜드 회생하기 쉽지 않아요. 만약 식품 카테고리를 선택하셨다면 이 부분을 끊임없이 염두에 두시고 사업을 진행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전자제품은 초보가 진입하기 꽤 어려운 카테고리입니다. 삼성이나 엘지 같은 대기업 제품들은 초보가 소싱하기 쉽지 않고, 중국의 전자제품은 또 인증이라는 시간과 비용이라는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실 거예요. 전자제품이라는 것은 기능, 이 한마디면 많은 것이 설명됩니다. 잘 팔리는 전자제품을 소싱했다고 해서 이렇게 넉넉히 있다가 보면 언제 새로운 기능이 들어온 신제품이 출시해서 여러분들의 제품은 구식이 될 수가 있잖아요. 전자제품을 브랜딩하려면 제조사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거나 꾸준히 신제품을 공급받을 수 있는 조건을 갖춰야 되는데 이 부분도 꽤 까다롭습니다. 실제로 첫 런칭한 한두 품목의 전자제품만 히트시키고 그대로 사라지는 브랜드들이 꽤 많이 있어요. 국내 대기업뿐만 아니라 해외 대기업에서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언제 시장을 장악할지 모르니까 내가 만든 전자제품의 브랜드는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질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이 있긴 합니다. 전자제품의 본체보다 이것들의 액세서리로 갈아타는 경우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 이쪽은 전자제품 카테고리와는 많이 다릅니다. 초보도 진입하기 쉽고 뭐 스마트폰, 액세서리로 예를 들자면 수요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당연히 경쟁자는 많습니다. 차별화 두셔야 돼요.
요즘에 이쪽으로 진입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리빙 카테고리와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중국 제품이 많고 초보자가 소싱하기 쉬워요. 근데 중국 제품이 많은 만큼 차별화하기가 꽤 많이 어려워요. 초반에는 꽤 많이 판매하더라도 결국에는 나만의 브랜드로 가야 할 텐데 이 과정에서 실패하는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거든요. 정리하면 스포츠 장갑이나 뭐 자세 교정, 밴드, 아니면 뭐 운동기구 그런 데서 차별화를 두셨다면, 그런 차별화된 제품을 소싱하셨다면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 기능적인 업그레이드를 고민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 여기서 말씀드리는 기능적인 업그레이드는 아까 전자제품의 기능적 업그레이드보다 훨씬 수준이 낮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제조사와 협업한다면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도매 상품 그만 보시고 그만 파세요. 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 제품 팔았다가 저 제품 팔았다가 옮겨 다니실 거 아니시면 제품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되는 거는 기본이고요. 다른 셀러들과의 진입장벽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개입니다. 차별화된 제품과 브랜드 기획 능력, 이 부분을 앞으로 내가 취급할 카테고리에 잘 접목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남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